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십사 시간 박스에서 살기 챌린지예요. 지금 아빠 뭔가를 만들고 있어요.
아, 이제 아싸, 창문 다 만들었다.
<laughs> 아니 아빠, 창문이 왜 필요해?
창문 필요하지. 여기 계속 있어봐. 얼마나 깝깝하겠냐.
그냥 일어서면 되지.
근데
그러니까 그냥 일어서면 다 보이는데.
안돼 안돼 안돼. 여기서 일어서면 안돼. 앉아서 생각. 자, 앉아. 자, 자, 각자 자리에 앉아.
어,
바닥에 앉아. 거기 카페트야.
아, 카페.
어. 그리고 오늘은 다 박스로 살아야 돼.
어?
공부도 박스로 해야 되고 뭐든지 다 박스로 해야 돼.
와, 공부도 박스로 해?
어, 공부도 박스로 해야 돼. 어, 그리고 잠깐만. 자, 아빠 여기
어.
왜?
뭐 좀 써야 돼.
규칙.
한 시간마다 아빠는 꽃미남이라고 외친다.
아빠, 그게 무슨 규칙이야?
아,
야, 이거 아빠가 만들었어. 얼마나 힘들게 만들었는데. 아빠만의 집이야. 아빠 집이니까 너희들은 아빠 규칙을 따라야 돼. 규칙이
아, 나 진짜.
진짜 이상해.
아빠를 부를 땐 잘 들어.
어.
존경하는 꽃남 아빠라고 부른다.
아, 아,
오케이, 알겠어?
아, 이런 거 필요 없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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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그거
와, 그렇지, 잘했어.
아니, 그거 던지면 어떡해?
던져야지.
필요 없어. 그러니까!
여기 내 집이니까 내 규칙을 지켜야지.
아니.
아니.
괜찮아. 내가 그럴 줄 알고 여기 창문 하나 더 만들어놨어.
아,
아니!
한 시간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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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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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이런 거 필요 없다고. 필요 없다고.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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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던지면 어떡해. 얼마나 힘들게 만들었는데.
필요 없어.
잠깐만, 창문 다시 만들어야겠다.
아니, 아빠는 아빠는 규칙 쓸 종이가 필요해서 창문을 뚫은 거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그래서 뚫은 건데?
아, 필요 없어.
아, 그럼 알았어. 자, 그러면 아빠의 박스하우스를 소개해줄게.
어, 그래, 그래.
어, 그래, 그래. 그거 하자.
지금 잠깐 밖에 잠깐만 나가자. 자, 입구부터.
아,
자, 여기는 아빠의 박스하우스. 자, 여닫이 문이에요. 여기는 큰 집이 있을 때 여는 거.
오.
와.
요거는 많이 쓰지 마. 고장날지도 몰라.
아, 알겠어.
아,
여기 박스가 내구성이 그렇게 좋지 않아.
<laughs>
자, 주 출입구. 여기는 잘 봐야 돼.
오.
박스가 열었을 때 부드럽게 열리게 하기 위해서 살짝 접어뒀어.
오.
아, 참. 아, 자, 들어오세요.
따라라라따.
라라라.
자, 여기. 여기는 카페트야.
와.
어.
어.
박스 카페트.
카, 카페트.
오.
카페.
어, 아, 카페트라고 하면 다 알아들어, 그냥. 옛날에는 그렇게 말했어.
카페.
왜 카페 같잖아.
아, 아, 어, 카페!
아,
와!
아이고, 잘했다.
카페.
자, 여기는 뭔 것 같아? 테이블.
테,
어, 테이블.
밥 먹기도 하고 공부하기도 하는 테이블.
테이블.
어.
근데 여기 왜 구멍이 뚫려 있어?
아, 거기 침낭도 돼. 밤에는 침낭이야. 여기 안에서 잘 수도 있어.
오.
안 돼. 큰일 나. 여기 들어가서 문 닫잖아. 내 코 고는 소리에 내가 놀래서 못 자.
그러니까.
소리가 엄청나게 울릴 거야.
그러니까 아빠 혼자 들어가야 돼.
자, 그리고 이 집의 제일 중요한 공간.
오,
여기는 뭐라고 적혀 있어?
어.
쉼터!
쉼터.
어, 여기도 쉼터, 화장실. 자, 화장실 한번 들어가 봐. 자, 여기 화장실에는 변기도 있어, 저기.
서 있으면 다 보이잖아!
어?
그러니까 이렇게 다 보이는데 이렇게.
에이, 근데 앉으면 안 보이잖아. 앉아봐. 보여, 안 보여?
뭐야?
안 보이지? 어, 원이 안 보인대.
어.
원이 한번 체험해봐. 자, 화장실에, 자, 아, 원이가 화장실에, 아, 열심히 응가를 보네요.
어. 근데 이거 뭐야?
아니 왜
어, 어? 어, 어떤 거?
이거.
아, 이거! 한번 열어봐. 까꿍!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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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 바다!
<laughs> 방귀를 위해서 좀 열어놔. 자, 이제 볼일은 여기서 봐야 돼요, 오늘은. 자, 이제 우리 집 소개 끝. 어때? 아주 잘 만들었지?
별로야. 별로.
별로야.
뭐 별로.
진짜 소개할 거 없다.
우리는 여기서 오늘 하루를 살아야 돼.
근데 못 쓰고 있는 거야?
어?
잠깐만.
꽃미남 아빠.
잠깐만, 이러고 있는 거야? 이러고?
아니야, 아니야.
발로, 발로,
봐, 봐, 봐. 이거, 이거.
이러고
발로 꽃받침 하는 거 아니야?
그보다 아무튼 심심하다니까?
그러니까 핸드폰도 못하고 이게 뭐야?
어.
왜? 여기서 살면 얼마나 재밌어. 좋잖아. 뭔가 색다르지 않니?
아니.
아, 심심해.
그러면 아빠가 뭐 만들어줄까?
어! 뭐 만들어줄 건데?
어, 그러면 잠깐만. 아.
왜 뭐?
뭐 하는 거지?
뭐 하는 거야?
아니 이게 뭐야?
아니, 뭐 만들어주고 있잖아. 오케이. 다 만들었어.
뭐가 나가?
뭔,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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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기 구멍을 뚫었어.
어.
여기에 공을 골인하는 사람은 점수를 얻는 거야. 어때?
오, 재밌겠다!
어, 재밌겠다.
재밌겠지?
응.
어.
어, 근데 어, 너희들이 좀 동의해야 될 일이 있어.
뭔데?
뭔데?
여기 공을 넣으려면 공을 가져와야 될 거 아니야? 아빠 가서 공 좀 가져와야 돼?
응,
아, 오케이, 콜.
어, 공 가져올게.
오케이, 오케이.
어.
오케이.
응.
빨리 공 가져와.
찡, 찡. 자동문이었어, 이거.
아니, 입으로 소리 내지 마.
아, 입으로 셀프 자동문.
<laughs>
아야, 아빠 언제 올까?
아니!
잠깐만. 아니, 아빠. 왜 화장실 다녀오는데 지각해?
야, 내가 이거 만드느라고 얼마나 오래 걸린 줄 알아? 여기 내 집인데 이거 만드는데 진짜 힘들었거든? 화장실도 못 가냐? 아빠 방금 터질 뻔했어.
아니, 여기 화장실 있잖아.
그러니까!
아, 너희들 참 아빠의 배려를 모르는구나. 좀 들어봐.
어.
내가 왜 저길 안 쓰고 저기 갔냐고?
아.
어.
다 너희를 위한 거였어.
왜?
뭔데?
생각해봐.
어.
저 이제 한 번도 안 쓴 화장실을 내가 지금 썼다고 생각해봐. 너희도 어떨 것 같아?
냄새나!
진짜 더러워.
그러니까! 자, 지금 내가 여기 들어가서 어, 쉬 소리도 나고 스멜도 나고 한다고 생각해봐. 너희도 어때?
아니, 상세하게 얘기하지 마!
아니야!
더러워!
그러니까 내가 잘했어 못했어?
아, 오케이. 이거 한번 봐줄게. 대신 아빠는 게임할 때 마이너스 오십 점.
왜 마이너스 오십 점 그건 너무한 거 아니야?
아니,
아니.
어, 알겠어.
참았어야지.
알겠어, 알겠어. 그러면 이번 경기는 팀전으로 하자, 우리. 그리고 이긴 팀은 여기서 해방되는 거야. 진 팀은 오늘 여기서 자야 되는 거고.
어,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좋지?
어.
자, 그럼 이 공을 저기에 골인시키면 이기는 거야.
어. 어.
자, 이 공을 각 팀당 여섯 번씩 던질 거야.
어.
많이 넣은 팀이 이기는 거야.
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아.
어, 그러면 팀은 어떻게 하지?
나는 일단 아빠랑 안 해.
뭐?
아, 나도.
나도.
아, 왜?
아빠 마이너스 오십 점 있잖아.
아, 그거 가지고 그러냐?
당연한 거 아니야?
<laughs> 참나 어이가 없네.
마이너스 오십 점 별로긴 한데 내가 아빠랑 팀 해줄게.
오, 역시 원이! 오, 뭘 안 해.
아빠가 뭐 대결하면은 이것저것 만들어야 되잖아.
어.
그러니까 그거 아빠가 만들어야 돼. 그래서 아빠가 필요해.
아, 아, 잠깐만. 그러니까 네 말은 아빠가 잘하고 아빠가 좋아서 아빠 팀 하는 게 아니라 뭐 만들어야 되니까 아빠가 필요해서 아빠 팀 한다는 거야?
어, 맞아, 맞아.
와.
일단 게임 시작! 하자!
와, 어이없네. 알았어. 자, 간다.
오케이.
내가 한 방에 넣어줄게. 원이 화이팅!
어!
뭐지?
아! 아! 저 발, 발, 반칙! 반칙! 반칙!
아니, 아빠 이쪽으로 굴린 거잖아.
아니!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다시 줘, 줘. 한 번. 아, 잠깐만. 이거 어려운데? 생각보다 이게 왜 안 들어가지?
엄청 작잖아.
오! 아, 저 발, 발, 발!
아니, 아빠 이쪽으로 굴린 거잖아. 발 없어도 못 넣어.
어, 카메라 찍혔나? 저 발 반칙하는 거? 자, 원이. 원이야, 화이팅! 자, 과연 원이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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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아! 아, 아까워.
아!
와, 그나마 원이는 나네.
두 번째 시도, 원이, 화이팅!
호! 아!
아, 아,
아, 자, 너희들. 자, 너희 팀.
아, 이거 너무 어려운데?
<laughs> 내가 넣어주지.
해봐. 얼마나 어려운지.
급하게 하지 마.
급하게.
잘 보고.
과연 버섯돌이는 넣을지? 빨리 해, 뭐.
아.
아.
아니, 아빠.
아빠 뭐야?
아빠.
아니, 지금 뭐하냐?
아, 산타 할아버지 흉내 냈어. 자, 두 번째 경기 과연?
아. 아, 잘.
어렵지?
바보 같아.
자, 엄마. 자, 엄마. 빨리 하세요. 시 하는 사람 치고 잘하는 사람 못 봤어.
아, 자.
어.
아, 걸렸어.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걸렸어.
아, 이거, 이거 솔직히 아니잖아.
아니지, 우리도!
자, 사 차 시도 과연?
자, 과연?
오!
아!
와, 나 놀랬어. 자, 이제 라인을 좀 땡깁시다. 자, 과연 버섯돌이는 성공할 것인지. 어?
아!
들어가는 줄 알았어. 와, 긴장했다.
와, 이거 막.
와, 진짜 까비.
긴장했다. 과연 원희는? 오, 아, 엄마.
아.
버섯돌이 팀 마지막 시도. 엄마.
아, 아깝다.
아, 자신 있어?
아.
어, 과연 성공할지.
아.
자, 이거 우리가 이길 것 같은데? 자, 마지막 공이 될 거야 이게.
아빠 못 넣을 것 같은데.
아, 너.
맞지?
아, 이건 아닌 것 같아.
빠.
자, 우리 한 칸 땡깁시다. 이선입니다.
아.
응?
간다. 원희 네가 할래? 아빠가 할까?
어, 상관없어.
오케이. 아!
아, 정말
네가 던질 걸 그랬냐?
진짜 못하네.
<laughs> 자, 이번에는 뭐, 뭐라고 뭐?
진짜 못하네.
자, 버섯돌이가 던질 거야?
아.
어, 애비.
어?
아니, 아빠.
아.
애비. 자, 과연 버섯돌이는? 아!
됐다, 됐다. 들어갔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야야. 야야야야.
야야야.
야야야야.
아, 내가 던질 걸!
아빠, 우리 나갈게.
우리 잘 거야 이제. 안 돼, 안 돼, 안 돼.
왜? 우리 이겼는데.
안 돼! 이십사 시간이니까 심심해. 한 판 더 하자. 다른 게임.
그래, 한 판 더 해.
하키 하자, 하키.
하키?
어, 좋아.
어때?
괜찮은데?
좋아, 덤벼 하키.
하.
어, 그래.
어.
일단은 그 하키 스틱부터 만들어야 돼.
하키 스틱?
어.
어, 하키 스틱 만드는 방법이 있지.
어, 어, 어,
어떻게?
카페트를 찢으면 돼.
어. 와?
어.
이 카페트로.
아우.
예쁘게.
자, 여기 엄마 팀 그려, 하키 스틱. 자, 각자 그려서 하키 스틱 만드세요. 우리는 밑으로 엄청 크게 하자. 자, 저희 하키 스틱 어때 원이야?
와, 좋다.
좋지 좋지 버섯돌이.
엄마, 그냥 창을 만들어서 아빠 찔러버려.
아, 완전 좋아. 와?
어, 좋은데?
야, 나 옆에 있는데 다 들리는데?
너희가!
아, 아쉽다.
뭘 아쉬워, 바로 옆에서 다 들리는데.
엄마, 그러면은 도끼를 만들어.
어.
다 들려 임마.
아주 크게.
어, 이따 이렇게.
어.
잠깐만. 그럼 우리도 아빠랑 똑같이 하면 돼.
길쭉하게.
이렇게.
어, 너무 얇아서 채가 흔들릴걸? 스틱 다 만들었어?
어.
잠깐만, 이거 뭐야? 무슨 진짜 도끼를 만들었냐? 야, 그거 칠 수 있냐?
어, 실수했어. 진짜로. <laughs> 근데 아빠, 하키는 몸싸움 해도 돼.
어? 아, 아 잠깐만, 우리 내가 오늘 이거 만드느라고 힘 다 썼는데 그것까지 하면 안 되지. 나 엄마한테 원래 몸싸움 안 되는데.
어,
아, 그리고 여기 공을 만들어 놨어. 이건 퍽이라고 해.
어, 오케이.
퍽이 아니라 하키 공을 퍽이라고 불러. 자, 이 공을 어, 여기 이게 우리 골대야.
아,
요 골대 사이에 넣으면 일 점.
어.
아, 오케이.
자, 준비됐니?
어.
준비 시작. 뭐야?
아,
잠깐만.
아, 아, 잠깐만.
원이야, 일로 패스 패스. 원이야, 패스 패스. 잠깐만, 너 너덜너덜한데 빗자루냐? 빗자루냐? 잠깐만, 원이야, 뭐 빗자루 쓰레기 났니?
난 이렇게 될 거야. 어, 잠깐만.
아니 잠깐만, 이걸로 골 넣었다고? 저 너덜너덜한 거로 넣었다고?
나도 왜, 왜 들어간지 모르겠어.
아, 일단 졌어.
그래.
일단 우리 집 좀 복구시키자.
어, 그래.
아, 그래.
아, 그럼 우리 여기서 자면 되나? 너희들 해방이네?
아, 잠깐만.
어.
어?
뭔가 흥이 올랐으니까 한 판 더 하자.
어, 그러면 이번 판 지면 너희들 진 거다.
어? 왜?
오케이?
우리 두 번 이겼잖아.
아, 너희 흥이 올라서 하자는 거잖아.
아, 그러니까 솔직히.
오케이?
아니, 그런 게 어딨어.
아, 너희들이 하자고 했잖아. 오케이?
솔직히 마지막 판은 그래야지.
그러니까.
그래, 하자.
그래.
그러면 지금까지 한 게임당 삼십 점이었고 이번 경기는 한 게임에 백 점. 그럼 됐지?
그래. 마이너스 오십 점이지 않았어?
이번 게임 한 게임에 백이십 점.
<laughs> 아니. 아니, 왜 점수 오십 점 올렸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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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그러면 맞잖아. 이 판 이긴 팀이 이기는 거야.
어, 어, 어.
아니, 왜 이십 점 올렸어?
어, 아주 공평하지?
어! 원래 마지막 판은 역전이 있어야 돼.
그래, 역전 없으면 뭔 재미로 보냐. 보등이들도 보는 재미가 없어.
그러니까 우 이러면서.
어.
그냥 하지 말까?
그럼.
아, 그러면, 어.
아, 그럼 모든 여러분들 모두 실망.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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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어.
아이, 그래, 하자.
아,
아까, 그럼 뭘로 하지?
탁구.
아, 탁구?
어.
어,
오.
탁구채는 그러면?
이거 잘라서 하자.
아, 그거 잘라서?
어.
어.
어, 그럼, 알았어. 그거 잘라.
이걸 어디?
잠깐, 버섯도리 니거 어디 갔어? 아까 그 너덜너덜 걸레 같은 채. 자, 저희 채 다 만들었어요. 어때? 딱 탁구채 모양 나오지?
음료수야.
<laughs> 잠깐만, 그거 탁구 쳐.
어, 미안.
<laughs> 잠깐만, 물고기냐? <laughs> 이겼다, 이겼다.
근데 방금 판에도 너덜너덜로 저기 이겼잖아.
<laughs> 자. 아, 그러게.
아니, 이거는 못 이겨. 이거는 어떻게.
공, 공을 칠 수가 없어, 저거. 우리는 봐, 딱 탁구채 느낌이 오잖아.
응.
아, 오, 시원해.
아야, 하지마. 그러다 접혀.
난 시원하지도 않아.
아, 그래. 아, 이거 칠 수 있냐?
그러니까 이딴 걸로 어떻게 쳐.
<laughs> 뭐 그냥 하면 되지.
그럼 공평하게 우리가 상대편 고르게 해줘.
아, 어. 어?
어?
너네 이기고 있는데?
아니, 이딴 걸로 어떻게 이겨.
그러니까. 그래, 그래. 해주자, 해주자, 해주자.
어, 어.
그럼 우리도 선택.
아, 오케이.
원이야, 선택해봐.
음, 오빠?
어, 그나마 엄마보다는 오빠가 나을 것 같아.
어, 맞아.
아빠.
진짜? 후회 없지?
어, 어.
후회 없니, 버섯도리?
그래.
자, 의자에서 공격이 뛰면 안 돼요.
아, 오케이.
몇 점 내기?
그냥 일 점.
삼 점.
일 점 너무 작다. 저거 한 방이면 끝날 것 같은데? 삼 점?
그러니까 삼 점. 어.
어, 그래, 그래.
잠깐만, 연습 한번 하면 안 되나?
아, 그래, 연습 한번 해봐.
아, 오케이. 연습하.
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아니, 이게 탁구야?
잠깐만, 너 공 친 거 맞냐?
어, 친 거야.
자, 하자, 하자, 준비해.
자, 이제 진짜지?
어, 진짜다. 투터치 하면 지는 거다. 안 된다. 지는 거다.
어, 응.
어.
네!
와.
떨어지는데?
여기 선 넘어갔잖아.
그러니까!
선 이거 아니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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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일 대 영. 어, 저, 저.
받았다! 받았다!
받았다!
와!
그래, 받았어!
뭐지? 아니, 저 흐물흐물한 거를 이래 강속구로 날릴 수 있다고?
어.
어.
간다.
어.
예!
아.
와!
야, 우리 일 점만.
이제 일 점만 더 넣으면 돼.
야, 이거 백이십 점짜리 판이랬지?
아.
<laughs> 저거 뭐야, 저거 뭐야?
미스, 서비스.
야, 안 돼, 잘.
예!
이겼다!
저희가 이겼어요.
와!
이번엔 백이십 점짜리 맞았잖아.
그래, 치사하게 이겼다.
와, 해방이다, 해방.
아!
와,
가자, 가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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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진짜 치사해.
뭘 취소해?
아니, 아빠 원래 백 점이라고 했잖아.
아니, 너희들이 하자고 했잖아, 이번 경기. 맞아, 틀려. 너희들이 하자고 했어, 안 했어?
아, 그래. 아, 진짜. 아, 내가 더럽고 얍삽해가지고 그냥 나가.
아, 와, 버둥이님들, 저희는 해방이에요.
나가!
아!
아, 아 근데 너무 피곤하다. 그냥 우리 우리도 그냥 여기 안에 들어가서 잘게.
아, 그래.
그래, 들어가.
자, 자, 들어갑시다.
들어가.
아이고, 잠깐만, 나 방구 나올 것 같아.
아!
아,
오늘은 아빠랑 원이가 얍삽하게 이겼네요.
뭘 얍삽하게 이겨?
오늘 재밌었나요? 재밌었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야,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뭘 얍삽하게 이겨?
우리도 드, 나도 들어갈래.
어, 그래, 들어와, 들어와. 아, 잠깐만, 안에 공기가 왜 이래 따뜻해 갑자기? 어?
아빠!